침투형이다. 쟤는 큰일 났다. 잠깐만요. 펄스 수류탄, 펄스 지뢰 이런 거 있나? 있다, 있다, 있다. 발사, 발사, 발사. 발사. 롭코 산업. <laughs> 이게 뭐야? 잠깐만, 잠깐만. 발사 준비 시작. 데프콘 1. 미사일 상태가 대기됐다고 하고요. 됐다, 됐다, 됐다.
Launch prep sequence initiated. All personnel take your stations.
된 거야?
All personnel to stations. Assembling launch crew chiefs. Launch control chief. Active. Proceed to station.
아, 쟤 저기로 오네.
Unsanctioned launch in progress. Security teams to the control room.
와, 레이저 쏜다.
Security teams to the control room.
따가워요. 진짜 아픔. 완료됐고요.
Security teams to the control room.
저기서 소리 난다. 발사 담당관들을 보호하라고? 담당관이 어디 있는데? 올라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 잠깐만, 어디야?
Intruder, identify yourself.
야야야, 통제관 왜 이따위로 생겼어? 뭐야? <laughs> 야, 안 돼, 안 돼. 최약체잖아.
Alarm. Standing down.
아이, 큰일 났네, 잠깐만. 여기를 일단 제가 몸빵으로 막아볼게요. 설마 내려가는 거 아니지? 에이, 아니지? 제발. 내려가지 말아줘. 내려가면 안 돼? 게틀링 레이저다. 나중에 갈아야겠다. 대신 몹도 약함. 다행이네요, 그거는. 제발, 약해라. 와라! 들어와! 아, 왔네, 진짜. 오셨어요? 오셨네, 오셨네. 오셨어요. 오! 오! 우리 발사 담당관 머리 날라가 뻔했어. 우와! <gasps> 좀만 각도가 비틀었으면 그냥 직사였죠? 뭐야, 미친. 와, 근데 우리 발사 담당관부터, 발사 통제관부터 노리는구나. 완전 무섭네요.
근데 왜 여기 작업대가 안 보이냐? 안 숨거든? 조국을 위해?
Please step into the open and identify yourself.
저쪽에다가는 지뢰 설치해놨거든요?
Nothing to fear.
아, 지금 닉 저거 아닌데? 저거는 캡틴 플레임 할 때 F 다음에 1이잖아요. 그게 F1이 아니라 캡틴 할 때 I 있잖아요. 그걸 1로 바꾸시고요. 뒤에는 플레임입니다. 그냥 FLAME. 또 안 되시면은 채팅으로 알려주세요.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그 키보드가 Caps Lock 버튼 누르면은 키보드가 연결이 끊어지는 이상한 상황이 생겨가지고. 아, 아니에요. 그 캡틴 할 때 I가 숫자 1이고요. 플레임은 그냥 영어 flame이에요. 반 나눴을 때 앞쪽에는 I가 숫자 1이고 flame은 영어 flame. 네, 그 앞뒤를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All stations stand by for orders.
또 안 오니까 좀 무섭네. <laughs> 왜 안 오는 거지? Insert nuclear keycard here. 나중에 keycard를 저기다 꼽는 건가? 어? What? What? 저기다, 저기다.
All clear.
막았고. 아, 근데 얼마나 걸리는 거야? 시간도 안 알려주네요? 그냥 막는 거네.
저쪽에 모여있나 보다. 우린 여기서 그냥 가드하고요. 저 아래쪽에, 저쪽에는 지뢰 설치돼 있으니까. 어디 갔어, 지뢰? 헉, 지뢰 없어졌는데? 뭐지? 터지는 소리 안 들렸는데? 설마 은신이라서 못 오는 건가? 인지를 못하고? 설마? 갓겜? 흠. 그냥 서있기만 하네. 뭐야. 일을 해 빨리. 이씨. 또 나온다, 또 나온다.
Hostile target detected.
아니, 감지를 했다고? 한 대도 못 맞췄는데? 뭐지? 모르겠다. 이게 맞겠죠? 아마도? 그냥 발사 담당관을 보호하는 게 맞겠지? 뭐 약간 굉장히 오래 걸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 괜히 제가 뭔가 잘못한 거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니겠지? 로보브레인 파괴자. 저쪽에 뭐가 있나 본데? 발사관 빨리 해봐. 발사 담당관. 누웠다. 됐다. 후. 오케이.
내구도 박살나기 직전이에요. 약간 아껴야겠다. 그러면 일단 이걸로 좀 아끼겠습니다.
Communications are offline.
뭐? 통신 오프라인이라고? 괜찮은 거지? 제발. 괜찮은 거지? Holy shit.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내용도 모르겠네. 어? 저기 뭐가 있어요? 발사 준비, 뭐, keycard 넣으라는 건가? 표적 지정. 아, 이거다, 이거다.
System unavailable.
아, 발사 준비가 필요하다고? 오케이, 오케이. 발사 준비한 다음에 하는 건가 봐요? 된 거지? 어? 아, 김꽃님, 님, 안녕하세요. 캐파. 5분 게이지 다 채우고 keycard 넣고 비번 입력하고 나서 핵 쏠 곳 지정. 아, 감사합니다. Keycard, 아, 키 비번은 아까 그 다른 시청자분이 알려주셨고요. 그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죽어라. 아우, shit. 지금 총알을 아끼고 있어요. 아, 총알을 아끼는 게 아니라 정확히는 무기 내구도를 아끼고 있지. 어, shit.
오비우스 프로젠님 어서오세요 캐파.
Do you have 자신? 찌찌봉! 아, 가드에 미친. 가드 왜 안 하지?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간다, 간다. 오케이. 가자! 죽어라! 나는 죽음이요! 오, 야, 야, 야.
오비우스 프로젠님 어서오세요 캐파.
야, 이 미친! 죽어, 죽어, 죽어. 찌찌봉! 아오. 어, 왜 안 맞아? 아, 찌찌봉! 어, 와, 오! 큰일 뻔했어, 와! 아슬아슬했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체력이 왜 차? 뭐야? 방금 그거 뭐야? 체력이 왜 찼지?
어? 체력이 차는데? 뭐야? 오! 회복하고 있어! 이런 세상에 로봇들이 진화하고 있어요. 와, 난리 났다. 어우, 아프다. 아, 안되겠다.
Warning, dangerous fugitive on the loose. Do not attempt to apprehend.
어? 저건 뭐야? 어? 아, 내구도 박살나기 직전인데 거의? 지금 뭔가 버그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To security personnel immediately.
아?
A lawful use.
<gasps> 살아남았어. 저걸 살아남아? 오, 쟤 자폭하려고 했나 본데? 아야. 야, 야. 아, 왜 안 맞아? 좀 맞아라. 저기 어딘가 있겠죠? 로보브레인 워마인드래요. 됐다. 자. 지금 제가, 아, 이거 아껴야 되는데. 버티고 있어요. 다행히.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되겠다. 이걸 한번 해봐야겠죠? 와, 전기 찌찌뽕이다. 으, 미친. 아, 너무 세잖아. 야, 너 무슨 연발로 쏘고 있어. 뭐야? 저 큰 기술을 막 연발로 쏘네요. 너무하잖아.
This area clear.
아,
Proceeding with search.
Protocol.
왜 뒤에서 소리가 나지? 핵솔꽃 지정을 프라임 지역으로 하는 게 역시 나으려나? 이게 뭔가 쏠 곳을 골라서 스토리가 진행되는 게 아닌 것 같아서
Prepare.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쏠 곳을 막 어디로 할지 그런 거가.
Please stand clear. Is now a free fire zone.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5분이 이렇게 길 줄이야. <laughs> 5분 너무 긴데요? 얼마나 됐지? 왜 안 맞아? 뭐야? 됐다.
Approach and identify yourself. Law-abiding citizens will not be harmed. Area secure. Your cooperation is requested.
아직도 안 된다? 너무, 너무 길잖아. 우리 발사통제관 체력 좀 봐요. 밀렸어, 심지어 원래 자리에서. 여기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약간 무선 충전 패드인가 보다, 저게. 체력이 자꾸 차요. 뭐야? 왜 체력이 차는 거야? 체력 차면 안 돼요. 나 혼잔데 여기 지금.
The current threat level is
와, 이런 건지 몰랐네. 현재 위험도 적색이래요. 더 센 놈 나오겠지 그러면? 소련것이? 자, 야, 너희들 왜 둘이냐? 너무하는 거 아니니? 어? 뭐야, 어디서 쏘고 있어? 아, 저기다, 저기다.
오! 어? 뚝배기! 뚝! 뚝! 뚝배기! 오! 이게 낫겠죠? 소령것이. 일단 기본적으로 대령까지, 아! 아, 미친! 야, 너 뭐야? 오! 안 돼, 안 돼! 가드, 가드, 가드! 아! 아파, 아파, 아파. 야! 오, 우리 발사 통제관에 건드리러 가더니 용서할 수 없다. 아오. 아프잖아. 오, 어, 어, 어! 죽었어. 아니, 이 각도에서 맞췄다고? 아, 맞네. 쉣. 아, 잠깐, 이거 발사 통제관이 그럼 다시 나와야 되나? 지금 발사 준비를 완료해서 이게 전혀 안 올라갔는데요? 뭐지? 다시 해야 되나? 자, 여기였지? 여기에 있는 컴퓨터 건드리면 될지도 몰라요. 이거. 로봇 제조 단말기. 아, 있다, 있다. 아, 다시 해야 되나 보다. 대체.
Launch control chief active.
됐다, 됐다, 됐다. 오. 저 하나도 안 찼는데? 뭐지? 왜 안 찼지? 육각 수류탄이 지금 하나밖에 없고요. 이걸로 바꿉시다. 야구공 수류탄으로. 발사 통제관 빨리 가. 빨리. 저기 대령것이 하나 있거든요. 저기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확인해보고. 일단은 최대한 안 건드리는데 이쪽으로 오는 거 같죠 지금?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아이.
Please step into the open and identify yourself. Law-abiding citizen as
피니시오스님 어서오세요 캡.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쪽에. 근데 발사 준비가 지금 하나도 안 차오르는데요? 원래 그런 건가? 아니면 내가 뭐 해야 되는 거 안 하는 건가? 오, 됐다, 됐다. 오, 잘 되고 있어요, 갑자기. 갑자기 꽉 찼어. 담당관 들을 보호하라고? 들?
피니시오스님 어서오세요 캡.
들? 됐다. 오! 오! 꺼졌어요. 불이 다 꺼졌어. 퀘스트 완료! 오! Good! 성공! 잘했네, 발사 통제관. 하지만 자네가 다섯이나 되는 줄 몰랐군. 와, 이거 장난 아닌데? 한 군데서 이렇게 많이 잡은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와, 알루미늄 되게 많어. 와. 오! 선임 감적 장교. 오, 좋아요. 아군화 된 것 같은데? 다? 여긴가 봐요. 표적 지정 컴퓨터. 이거를,
Access denied. Please insert nuclear keycard in the designated receptacle.
keycard부터? 네, 첫 발사입니다. Keycard 삽입부. 핵미사일 keycard가 제거됐고요.
Keycard accepted. Keypad access granted.
됐다. Keycard 삽입됐고, 표적 지정 컴퓨터.
Launch code required.
발사 암호 어디다 입력하지? 여긴가? 아니, 카드 삽입부인데 이건? 입력 어디다 하지? 아, 이거 됐다, 됐다. 오케이, 입력합니다. 입력을 아까 알려주신 거 그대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어딨지?
저 어디지? 너무, 아, 1216 1 2 1 6 1 2 1 6 8 4 7 5 8 4 7 5.
Access granted.
우와. 아, 굿. 저기, 여기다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균열 지점이 두 개나 있으니까. 내가 죽음이다. 내가 신의 힘을 얻었다. 실행 확인. Fire! 도전 완료! 하늘에서 죽음이 내려온다. 핵미사일 발사! 자, 이건가? Nuclear launching detected. Nuclear missile ready. 발사됐습니다. 발사! Fire! 자, 이거 왜 발사 안 되냐? 그냥 발사관인가? 아, 발사관인가 봐요. 이거는 미사일 아니라. 소리난다, 소리난다. Launching. Nuclear missile ready. Nuclear missile ready. Nuclear missile ready. Launch area 맞는데 이거 자체가 발사되는 건 아닌가 봐요? 알았어요. 오! 아, 못 봤잖아, 젠장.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갑니다. 갑니다. 아, 발할라로 가버려. 아, 갑니다. <laughs> 오딘님, 토르님. 오호호, 갑니다. 한 놈을 그냥 큰 놈을 그냥 보내버렸죠. 자, 그래서 잠깐만, 자, 이게, 오! <laughs> 좋아. <laughs> 여기로. <laughs> 폭발 지역으로. 자, 이거 빠른 이동해야 되잖아, 그러면. 아주 그냥 듬직한 놈으로 그냥 한 놈 보내버렸죠. 자, 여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나가는 길 있나?